오늘의 주제는 울쎄라 리프팅을 할 것인가 실리프팅을 할 것인가입니다. 첫 번째, 울쎄라 리프팅을 해야 되는 경우는 뭐냐면 얼굴이 큰 경우에요. 살도 많고 그런 경우에는 울쎄라가 첫 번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리프팅에 적합한 얼굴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는 얼굴이 처져야 됩니다. 얼굴이 처지고 살이 없는 경우, 그럴 때 실리프팅 효과가 잘 나옵니다. 실리프팅은 얼굴을 끌어올린다, 밀어올린다 이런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얼굴에 살이 많거나 얼굴이 많이 무거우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리프팅은 실로 쭉 당길 때 얼굴이 잘 올라오는 분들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실리프팅 하는 경우는 얼굴을 좀 당겨봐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어, 효과 좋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근데 얼굴이 많이 무거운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실로 막 당겨도 많이 안 올라와요. 이럴 때는 울쎄라를 선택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주 귀여운 그림이 있는데요. 자, 얼굴이 크고 살이 많은 분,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울쎄라를 하면 좋아요. 쉽게 말하면 얼굴을 깎는다는 개념으로 이 부위를 갸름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이쪽 부위에 뭐가 있을까요? 남성분들 제일 많은 거. 여기에.
수염이요.
네, 턱, 그렇죠.
침샘.
침샘이 이렇게 있습니다. 침샘. 그래서 이만큼 튀어나와요. 남성분들은. 보톡스, 그 다음에 침샘 바로 밑에 있는 턱 근육. 턱 근육이 이 안쪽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턱 근육. 보톡스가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남성분들은 턱 보톡스만 잘 맞아도 얼굴이 갸름해 보인다. 그런데 뭔가 얼굴이 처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처져 있는 경우는 이렇게 얼굴이 볼살이 많고 아랫볼이 많이 처졌다.
음,
그럴 경우에 울쎄라를 통해서 얼굴 라인을 조금씩 올려주는 거죠. 올려주고 볼륨도 올려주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라인이 턱 끝에서부터 요 라인까지가 조금 더 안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울쎄라가 들어간 겁니다.
음,
울쎄라를 단순히 살을 뺀다 이런 목적으로 하게 되면 낭패를 봐요. 울쎄라를 통해서 라인을 만들려면 우선은 리프팅 되는 방향으로 디자인을 잘 해야 됩니다. 얼굴의 밸런스가 중요한데, 우리 얼굴은 어디에 볼륨이 많아야 되냐면 앞광대와 앞볼 사이에 요 인디안 주름 있죠. 요 부위 볼륨이 조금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지 어려 보이는 겁니다. 대부분 여기가 처져 있기 때문에 팔자 주름도 생기고 마리오네트 주름도 생기고 신부볼, 처짐도 생기는 거고 옆볼 꺼짐도 같이 오는 거예요. 눈밑고랑, 눈밑고랑과 인디안 주름, 팔자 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다 모여야 돼요.
음,
그래서 팔자 라인은 올라가고 인디언 주름 라인도 위아래로 조여주고, 그래서 볼륨이 탄탄하게 올라와야 입체감이 있는 얼굴이 되는 거죠. 울쎄라의 기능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피부를 모아준다. 자, 실리프팅은 뭘까요? 반대쪽으로 실리프팅은 만약에 요거를 해결한다고 하면 단순히 당기는 거예요. 당겨. 위로 올려야죠. 그쵸? 실리프팅은 아래로 내리면 처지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반대로 올려야 돼요. 우리 얼굴에 리프팅을 하려면 중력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끌어올려야 되는 건 되게 상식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펴집니다. 펴져요. 자, 펴지는데 어떻게 되냐면 얼굴이 이쪽으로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얼굴이 커지게 돼 있어요.
음,
얼굴이 넓어진다. 아, 얼굴 팔자주름 있으면 대부분 이래요. 실리프팅에서 저 이렇게 좋아져요. 자, 얼굴이 이렇게 펴-, 주름이 펴졌지만 얼굴이 넓어져 보이고 평면적으로 돼요. 평면적. 아까 제가 얘기했던 울쎄라가 갖고 있는 장점, 입체적, 정반대죠. 평면적으로 돼요. 요 부위를 실리프팅으로 하겠다. 얼굴의 중앙 부위는 실리프팅에 적합하진 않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실리프팅을 통해서 얼굴 중앙 부위를 돋보이게 하려면 이 주변 부위, 이 주변 부위를 공략을 해야 되는 거죠. 실리프팅을 통해서 벡터 방향을 살려서 실을 당기게 되면 이 힘 때문에 사십오 도 요 방향으로 피부가 좀 올라오게 돼 있어요. 요 부위가. 직접적으로 여기를 실을 당길 수 없으니까 주변 부위로 당겨서 얼굴 라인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팔자 라인이 좋아지고 중앙 부위, 인디안 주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자체를 공략하기에는 실리프팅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다. 많은 분들이 실리프팅을 하면 만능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실리프팅 해줄 수 있는 영역이 따로 있고 그것은 울쎄라도 따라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울쎄라와 실리프팅의 차이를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래서 실은 당긴다.
음.
그래서 효과적인 부위가 어디냐면 얼굴이 처지는 부위가 여기 외측이 많기 때문에 외측은 당겨주면 좋아요. 근데 얼굴 중앙면 여기는 당기면 효과 있어 보이긴 하겠지만 얼굴이 어, 불편하고 얼굴이 평면적으로 바뀌고 그리고 얼굴이 넓어 보일 수 있다.
불편하다.
울쎄라는 외곽은 조금 약하지만 얼굴 중앙면, 그 다음에 여기 하관 부위죠. 아, 라인을 올리기에 참 좋아요. 울쎄라가 갖고 있는 장점은 중안면과 그 다음에 얼굴의 하부 리프팅에 최적화되어 있다.
라인. 어,
길어진다. 그래서 실리프팅 주기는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울쎄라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이긴 하지만 울쎄라는 샷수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울쎄라를 삼백 샷 했다. 그러면 육 개월 뒤에 시술이 가능해요. 근데 울쎄라를 육백 샷 했다. 그러면 일 년 뒤에 하자고 제가 말씀드려요.
어,
실리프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리프팅만 하려고 그래요. 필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필러만 하려고 그래요. 울쎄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울쎄라만. 이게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그 얼굴에서는 실이 좋았던 것이고 현재 내 얼굴에서는 다른 필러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때는 고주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음.
그때 상황에 따라서 우리 얼굴이 조금씩 바뀌고 우리의 피부 상태가 바뀌기 때문에 그에 맞는 시술이 필요한 겁니다.
저 오른쪽 그림은 뭐예요, 원장님?
아, 이, 이 여자분이죠? <laughs> 우리가 쉽게 말하면 호르병 얼굴이라고 하죠.
음,
이럴 때 우리가 옆볼을 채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커져요.
얼굴이 좀 커질 수 있어요. 이럴 때 실리프팅이 적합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얼굴에 꺼진 볼륨을 위아래에서 밀어주니까 얼굴의 꺼짐이 음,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얼굴도 갸름해지면서 꺼짐, 꺼짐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공식적으로 꺼짐에는 필러, 처짐에는 실, 얼굴이 큰 사람들한테는, 살이 많은 사람한테는 울쎄라, 살이 적은 사람한테는 써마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또 피부의 탄력도, 얼굴의 비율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최적의 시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바는 뭐냐면, 필러랑 실리프팅은 몇 년 하면 어느 정도 합니다. 근데 레이저 리프팅, 고주파, 초음파 리프팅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거는 엄청난 데이터가 쌓여서 피부에 맞게끔 시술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시간이 꽤 깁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얼굴이 큰 분, 저 같은 사람들은 대충 울쎄라 해도 효과가 나와요. 근데 어려운 얼굴들 있단 말이죠. 얼굴에 비대칭, 꺼짐, 처짐, 얼굴의 중안면이 처진 분들은 울쎄라나 고주파로 디자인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런 것들은 많이 경험이 필요해요. 오히려 오늘의 결론, 울쎄라, 실리프팅 모두 다 도움이 됩니다. 어떤 얼굴에서든 잘만 디자인하면 다 됩니다. 끝?
네.
또 말하다가 그래.
어, 원장님, 대표 원장님 울쎄라 하러 가세요.